제가 칠남매인데 다 뭐 건설 노동자, 청소부 뭐 다 이러고 삽니다. 저하고 예, 이 형, 그 형님, 셋째 형님은 제가 대학을 장학금을 받고 가서 제가 장학금 받은 걸로 공부를 시켜서 대학을 장학금 받고 보낸 분이, 보내드린 분이죠. 예, 근데 처음에는 사이가 되게 좋았는데 음, 나중에 좀 어, 가족들 사이 멀어졌고, 뭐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예, 어머니하고 사이가 되게 나빠졌죠. 그래서 인연을 끊었는데 제가 당선되고 난 다음에 시장 행세를 하고 다니기 시작했어요. 아까 얘기한 대로 내가 시장 친형인데 막 공무원들 전화해가지고 이거 이래라 저거 해라 단속해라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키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그거 안 된다. 그래서 공무원들한테 전화를 못 받도록 다 차단했습니다. 전부 받지 말라. 접촉 금지. 팀장 이상은 절대 전화 받지 마라. 예, 그걸 금지시켰고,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또 전화를 막 하잖아요. 또 우리 비서실장, 감사관 뭐 이런 데다가 누구 공무원 누구는 승진시키고 누구는 뭐 <laughs> 좌천 보내고 이런 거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감사관한테는 대학 교수 자리 마련하면 좀 해주면 좋겠다. 그래서 그것도 다 접촉을 다 금지시켰어요. 전부 다. 그랬더니 저하고 통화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시장실 앞에서 와서 농성도 하고 계셨어. 나 만나자고. 그래도 나 안 만났죠. 근데 결국은 연락을 하면서 어머니를 찾아간 거예요. 어머니를 찾아가서 어머니를 협박을 한 거지. 어머니 전화 연결 안 주려고 그러고 다 아니까. 어머니를 죽인다고, 불질러 죽인다, 뭐 이렇게 협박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전화 연결을 돼서 그때 싸운 거예요. 근데 그때는 뭐 심하게 안 싸웠고, 그 다음에 또 어머니를 뭐 그런 이런저런 이유로 쫓아다니면서 어머니를 패버렸어요. 음, 패서 다쳤죠, 어머니가. 집안 살림도 아프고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뭐 어머니 엑스엑스를 찍는다 뭐 이런 소리하고, 또 형수님은 그런 철학적으로 우아한 표현을 뭐 이해를 못하냐 그러고 약 올리고, 어, 뭐, 뭐 개판된 거죠. 근데 통화를 한, 한 싸우는 형제랑 싸우잖아요, 그러면. 그걸 다 또 몰래 녹음을 한 거예요. 네, 녹음을 해가지고 그 중에 일부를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, 지금도 굳이 들으려면 뒤져보면 찾을 수 있어요. 예. 예. 근데 그건 법률적으로는 금지되어 있고 다 사생활이니까. 그 공적 생활하고 아무 관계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배상 판결도 나고, 어, 한 번씩 공개할 때마다 돈 얼마 내라 이런 판결도 나 있는데, 뭐 상관없죠. 제가 욕한 거 다 인정해. 있었으면 죽였을 거야. 내 눈앞에 있었으면. 왜냐면 그 녹음된 그 통화는 어머니를 패서 어머니가 입원한 그날 밤에 경찰서 조사받고 나오면서 통화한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뭐 가족들 난리 난 상태지. 예. 그래서 뭐 욕하는 거, 뭐, 뭐 욕했으니까 내가 인품이 부족해서 욕한 거 어떡하겠어요. 예. 그건 미안한 일이지만, 그러나 뭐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다. 예. 그건 뭐 인정 안 인정 알 수 없어. 예.
그게 내 인생의 오 점 다야. 예. 그 내가 나는 누구 취직시킨 일도 없고, 어, 그 우리 여동생이 야구부 배달했죠. 아는 분 있을 거예요. 다 지금도 뭐 건설 노가다 하다 떨어져가지고 다리 하나 에, 잘린 형님, 에, 요양보호사 하는 누님, 그 다음에 청소회사 에, 있는 또 다른 형님, 그 다음에 지금도 청, 청소 노동하는 남동생, 그 다음에 한 야구부 배달하다가 얘는 야구부 배달 정말 하기 싫어했대요. 여동생이. 내가 직장을 바꾸면 동네 사람이 오빠를 의심한다. 아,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예, 그만두고 싶은 걸 계속 한 거예요. 분당에서. 계속 하다가 제가 재선되고 난 다음에 청소 어, 미화원으로 갔는데 며칠 일하다가 새벽에 화장실에서 죽었어요. 예, 화장실에서 어, 죽었어요. 죽었는데 그 형님이 또 개를 팬 거예요. 예, 머리, 내 손, 내 출혈로 죽었어요. 네, 장례식장에도 안 왔지. 그러니까 뭐, 다 집안 정말 콩가루죠. 그쪽 측면을 보면 안타까운 일인데, 다 이러고 사는데, 참 제가 정말로 자랑스러운 거는요, 이, 그 집 빼고 나머지 형제들은 정말로 한 번도 시의, 시장의 직권을 이용해서 이익을 보려고 하지 않았어요. 지금도, 지금도 정말로, 어, 그냥 자기 영역에서 치열하게 열심히 삽니다. 혜택 보지 않아요. 그리고 제가 혜택 절대 안 줘. 그러니까 아는 거죠. 저 얘기봤자다 저거. 예. 근데 딱 한 사람만 이제 나한테 압력을 넣어가지고, 예, 해보려고 해도 안 되니까 지금 이, 이 상황까지 나오는데, 제가 거기는 절대로 굴복할 생각이 없어요.